안녕하세요. 오늘은 칼치조림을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. 칼치조림에, 칼치조림에 들어가는 재료예요. 칼치조림에 들어가는 재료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파 한 뿌리, 어, 양파 반 개, 무 요 정도, 그리고 표고버섯 한 네 개, 표고버섯 네 개 정도, 요런 거 네 개 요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솥을 고요. 그리고 생선은 칼치는 한 마리 준비했습니다. 칼치 한 마리 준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무를 먼저 무를 요렇게 무를 무는 한 삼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. 무를 한 요 정도 두께 있죠. 요 정도 두께로 요렇게 썰으시면 돼요. 요렇게 썰어가 바닥에 까시면 돼요. 너무 칼치조림이니까 너무 얇게 썰어도 예, 무가 졸여지면서 이제 바닥에 이렇게 깔아서 무가 졸여지면서 칼치 맛이 배이고 하면요, 칼치보다 무가 더 맛있어요. 무를 요 정도 깔게요. 저는 칼치보다 무를 좋아해서 무를 좀 많이 깔았는 편이에요. 무가 싫어하시면요, 아까 제가 보여준 그 반 개 정도만 하시면 돼요. 반만 하셔도 되거든요. 그리고 양파는 좀 듬성듬성하게 썰어서 양파를 좀 깔아주세요. 이렇게 깔아주시고요. 어. 그럼 불을 켤게요. 불을 켜놓고 물은, 물은 생수는 한 이백 그램 정도 들어가거든. 근데 밑에 조금 아직 조그만 불을 미리 켜놨기 때문에, 자, 여기다, 여기다가 자, 칼치를 깔게요. 칼치. 자, 이렇게 깔고요. 그 다음에 표고버섯은 요 끝에는 끝에만 자르고 다 쓰시면 돼요. 요 끝에만 요렇게 자르고 요 끝만 요렇게 자르시고 다 쓰시면 돼요. 요거 표고버섯도 이렇게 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파도 미리 다 넣어주셔도 돼요. 파도, 파도 그렇고 다 이렇게 넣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칼치조림에는 어, 이래 생선 비린내가 있으니까 된장을 예, 요만큼 된장을 조금만 넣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예, 저거 오복간장 있죠. 오복간장을 자, 한 이 조림에는 있죠. 항상 진간장이 들어가야 돼요. 진간장이 들어가야만이 맛이 있어요. 깊은 맛이 있거든요. 진간장을 조금만 이렇게 뿌려주세요. 한 스푼 반 진간장 한 스푼 반을 이렇게 뿌려주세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늘 하는 김장 양념, 김장 양념 한 숟가락 반, 무가 들어갔으니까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을게요. 어? 그리고 마늘, 마늘 한 숟가락, 마늘 한 숟가락 넣을게요. 마늘 한 숟가락 넣고, 그리고 불을, 그리고 요 양념이 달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올리고당을 한, 한 반 스푼 정도 넣을게요. 올리고당을, 올리고당이, 이 올리고당이 맛이 있어요. 백설 올리고당이 맛이 있거든요. 요걸 반 스푼 넣고요. 매실, 매실을, 매실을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. 제가 늘 좋아하는 자연조미료, 자연조미료, 늘 <laughs> 많이 쓰는 자연조미료예요. 자연조미료도 한, 한 반 큰술 넣겠습니다. 요 정도.
왜냐하면 그냥, 그냥 양념을 위에 넣어도 되는데 생선 위에 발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자, 생선 위에다가 물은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거든요. 자, 생선 위에다가 이렇게 바를게요. 이래 엎어줘야 되니까 생선 위에다가 또 물을 그릇을 헹궈서, 원래 칼치를, 칼치 생선을 지져 먹으면은 이 무를 넣게 되면은 무가 물론 많이 드시면 소화도 잘 되지만요. 어, 이 생선의 생선 맛이 무에 배어서 무가 더 맛있어요. 알고 보면은. 물량은 조금 많이 잡는 사람은 조금 더 넣으시고요. 또 뭐, 아, 나는 물량이 뭐 물이 별로 많은 게 싫다 하시면은 작게 한 이백 밀리리터. 근데 이제 물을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제가 뚜껑을 한번 덮어놔 볼게요. 자, 자, 열애가 한 십 분만 끓이면 되거든요. 한 십 분 끓이면은 들어왔나? 네. 아, 이제 찌개가 끓고 있거든요. 자, 오, 잘 끓었다. 네, 여기다가, 어, 땡초를 조금 넣을게요. 위에다가 땡초를 조금 넣을게요. 그리고 파도 살짝 위에 뿌리고. 됐죠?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. 음. 아이고, 젊은 애들이 좋아하겠네. 달달하게 맛있네요. 열애가 아직까지 약간 싱겁거든요. 열애가 이제 한 오 분 동안 약한 불에 절여주시면은 무가, 무도 몰랑몰랑하고 무가 이 칼치에서 맛있는 게 무가 배이서, 무에 배이서 무도 맛있고 칼치도 맛있고 그렇거든요. 오늘 저녁 반찬 어때요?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완성했습니다. 안녕.